서울에 묻힌 문화재, 조선 선비를 찾아서, 대쪽 같은 삶, 효간공 이정영 묘역. 서울특별시 동작구 사당동에 가면 이름 모를 뒷산 위에 여러 개의 봉분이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인 이정영이 잠들어 있다. 그의 묘역은 서울특별시 유형문화재 제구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데 그의 묘 주변에는 형 이기영, 고조인 이계수 역시 안치되어 있어 가족묘 형태를 띠고 있다. 실제로 문화재 지정을 받은 곳도 이정영의 가족들 묘까지 합한 만 천오백삼십 제곱미터이다. 묘역에는 신도비를 비롯하여 묘갈, 상석, 망주석 등 당시의 석조 양식을 대표하는 석물들이 갖추어져 있다. 신도비는 높이 이백칠십 센티미터에 이르는 크기로 일반적인 신도비와 크게 다른 점은 없다고 한다. 다만 묘역 앞에 있는 석물들은 조각 솜씨가 몹시 뛰어나서 십칠 세기 조선 석조미술의 수준을 가늠할 수 있는 훌륭한 작품으로 평가되기도 한다.
네 놈이 장부를 조작한 증거가 이리도 명명백백하거늘 어찌 뉘우치는 기색이 하나도 없는 것이냐. 그동안 모은 재물을 모두 토해내고 진심으로 사죄한다면 내 이쯤에서 멈출 것이나 그러지 않는다면 호된 벌을 내릴 것이다.
이정영이 낮게 깔린 위엄 있는 목소리로 말했다. 목소리 뒤편으로 은근한 노기가 비춰지고 있었다. 그의 앞에는 고개를 숙인 아전이 있었는데 서슬퍼런 이정영의 말에도 슬쩍슬쩍 조롱 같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
나으리가 아무리 그러셨어도 모르는 것은 모르는 것입니다요. 제가 재물을 빼돌린 적이 없는데 어찌 그러십니까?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저를 신문하려면 순찰사 영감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호호, 네 놈이 그걸 믿고 이리도 방자하게 구는 것이구나. 내가 관복을 벗는 한이 있어도 네 놈을 살려두어서는 아니 되겠다. 여봐라! 저놈이 바른 말을 할 때까지 매우 쳐라. 죽어도 상관없다. 책임은 내가 질 것이다.
이정영의 명에 따라 결국 아전은 장을 맞아 죽었고 이 일로 이정영은 체포되어 유배를 가게 되었다. 유배길에는 그를 위문하기 위해 온갖 예물을 가지고 온 백성들이 장사진을 이루었고 그 고장 선비들과 백성들은 그의 치적을 기리기 위해 비를 세우기도 했다.
위의 일은 이정영이 가산현감으로 있을 때의 일이다. 이 단편적인 이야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정영은 단호하기가 대쪽 같고 불의를 보면 절대 참지 못하는 인물이었다. 어려서부터 효심이 지극해서 계모인 이부인에게도 지극정성을 다했다고 한다. 천육백삼십육 년인 인조 십사 년에 과거에 급제하여 관직에 나아갔고 병자호란 때는 강화도 수성에 참가했다. 남한산성이 함락되어 비운의 왕자 소현세자가 볼모로 청나라에 끌려갈 때는 봉행하기도 했다. 사람을 좋아하고 다혈질이어서 여러 번 파직되었다가 다시 관직에 나아가기를 반복했다. 술에 취한 채 경연에 들어갔다가 파직된 적도 있고 위에서 예로 든 것처럼 상부의 허가를 얻지 않고 법을 집행했다고 하여 파직된 적도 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꾸준히 관직은 올라갔고 대사간, 이조판서, 형조판서 등을 역임했다. 특히 조선의 서울시장이라는 한성판윤을 일곱 번이나 지냈을 정도로 그 능력을 인정받았다. 서예가로 유명하여 이순신명량대첩비, 민기신도비 등의 글을 쓰기도 했다. 우리는 지식인이 넘치는 사회에 살고 있다. 무엇이 올바르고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는 인터넷에서 손가락 몇 번만 움직여도 알 수 있는 세상이다. 이런 세상에서는 지식인보다 지성인이 더욱 간절히 필요하다. 실천하지 않는 지식은 죽은 지식이라는 말처럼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어도 그것이 현실에서 활용되지 못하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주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은 것을 행했던 이정영의 인생은 우리가 자기 자신을 반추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